견착은 팬튜브, 응접은 누가 뭐라 해도 팬튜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안 들린 줄 알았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뭔가 신기하네. 소환할 수 있.
가는 건. 베릴이랑 M140 나올 때도 있고.
이거 근데 아케이드지.
어? 저기서 flare gun 떠요.
오케이, 오케이. 내 사는 마이크 안 되나?
저 빨리
뭐 사람 있다. 아, 총을 주는 게 아니구나, 이거.
아, 4살 빼세요.
오케이, 잡자, 잡자, 잡자.
충분히 정도면 사기죠. 그 정도면 뭐.
밀어보자.
하나 컷.
아, 아시안데 이렇게 사람 많냐?
여기는 사람 많아요. 진짜 많아요.
배트 설계도 먹었어.
저 피 없는데?
내 발소리.
내 앞에 사람. 내 앞에
Watch out! Watch out!
이거 솔직히도 어차피 부활할 거예요.
둘 다 컷. 아, 여기 위에 있다. 아, 얘 하나, 마지막 하나.
적은 이곳에 있어.
나이스. 와, 아, 죽었다.
똑같이 있어야 되는데.
와, 뭐야, 이거.
여기서 어차피 부활.
됐던 것 같은데.
어차피 얘 알아서 자동으로 내려줘요. 죽은 곳 근처에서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신기하다, 이거.
땅.
오, 뭐야.
이제 막 옥상 같은 데 자리 잡아서 싸우는 애들 많아. 그래서. 한 마리 더 컷. 한 마리 더 내려왔어요.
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
어, 보급 뛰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다 죽었는데?
<laughs>
걔가 말해. 와, 이거 뭐야? 으아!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그 근처에 BRDM 소리 같은 거 난다?
아이고.
브레스로 죽여.
이거 뭐? 이거?
어, 초롱이 누웠어.
어이씨, 물체. 혹시 올라가나?
뭐야, 뭐야.
짱 잘하는데?
왜 다 누워? BRDM,
잘하는데요?
Watch out!
BRDM 안에 있다.
Marked a location.
잘하는데, 생각보다? 야, BRDM 다시.
BRDM으로 그냥 깔아뭉개. 오, 나이스. 닫게 잘했다.
나 힐.
이거 누르고 옆에 하트 버튼 누르면 된다는데?
아!
오, 뭐야, 오.
소환.
살았어. 오, 닫게, 나이스.
이게 뭐야? 어디? 언니, 이거.
이거 쿨 타임 있는 거구나.
Watch out! Watch out!
와, 뭐야?
개신기. 근데 이거 드래곤 브레스 team kill 돼, 이거?
안 될걸요? 아니, 저한테 쏴보세요. 저한테.
오케이, 오케이.
저한테.
안 되네.
안 되네. 빡세네.
아, 조각이 부족한데 조각 많은 사람 있나, 이거?
와.
다리 만들었어. 그러니까 아니, 이게 일반 모드보다 더 빡세. 애들 더 잘해. 뭐야. 내 사이 그냥 날아가. 아, 그리고 유튜브 닉으로. 와, 내 사 개 잘해. 뭐야. 와, 뭐야. 와, 뭐야. 치킨이야. 와. 이거 편집할 때 써야겠다. 와. 개잘.
이제 얘네 올 텐데.
가는 중이에요. 조금만 버텨봐요.
ANG.
근데 또 금방 올 텐데.
응. 내렸다, 내렸다. 어? 김김서? 뭔가, 아직은,
그 차기.
확인, 확인, 확인.
저기 또 내렸어.
컷, 컷. 둘 다 컷.
뭐야?
규규가 이거 주먹 맞추면 두 방이라던데.
주먹이요?
어.
그럼 우리 주먹이야? 우리 그럼 주먹으로 싸워야 돼?
주먹으로 한번 해볼래? 마지막 사람?
가문이, 그래, 가문, 가볼 대결을 해야
마지막 사람 주먹으로 해보자. 나 사람 본 거 같은데? 오른쪽 위에 있는 거 같은데? 여기 있다. 얘 총으로 죽이지 마. 얘 총으로 죽이지 마. 주먹으로 잡자. 주먹으로 잡자니까.
돼. 비껴 맞을래 했는데.
아니. 아니, 초롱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.
아니,
저 미쳐버리겠다.
나이스, 여기 다 컷, 여기 다 컷.
음.
잠깐만, 다크 살릴게. 연막 뿌리고. 아, 초롱이 템파밍 먼저 하는 거 실화냐? 와. 그러니까. 얘는 안 돼, 이거 스코어. 응, 다 컷. 응, 다 컷. 로비로 돌아가. 이쪽도 아까 사람 있었는데.
진짜 두세 컷이야?
알았어.
둘 다 컷이.
오,
아니, 한 스쿼드 바로 앞에 있는 거 뭔데?
Marked a location.
개웃기네. 아, 이거 맞아?
와, 얘,
맞아.
나 확실한 친구,
원하는 한 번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.
주먹, 주먹.
<laughs>